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른 게 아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게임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비제 유튜버들 분을 보시면 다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시는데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존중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또 부족한 게 있거나 노력해야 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어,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강원도나 속초나 파주에 사시는 분들이 저한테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 주 안에. 그러시면 제가 할 수, 살 수 있는 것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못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팬입니다. 여러분의 말을, 마음을 존중하니까 여러분들의 팬이죠. 그리고 제가 미안한 마음이 너무 듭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을 좀 더 나아가면서 찍어야 되는데 반말이 자꾸 나오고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원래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이미 이렇게 해놔가지고 부동산도 있고 이거 해야 돼. 짜잔! 알바고. 어, 이거 좋은데? 뭐가? 그걸 알바해, 그걸 알바해서 물감을 사실래요? 이런 고얀 녀석, 난 그런 거 약한다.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라커. 오케이. 구글 알바에서 피아노 사실래요? 피아노 몇 대 사줄 정말이니? 하나도 별 구걸 할 수 없구나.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뭐니? 이거 오씨, 오씨. 카드 하나씩 읽어볼게요. 정말 이건 이거부터. 오시안도 초콜릿 구글 알바에서 옷 사 입을래? 아, 뭐가 어째? 패션 물어보면 싫어. 저리 땡땡. 구글 알바에서 물감 사실래요? 이런 고얀 녀석. 난 그런 거 안 한다. 기타 낡아 보이는데 구글 알바에서 새 기타 하나 살래? 낡은 기타가 얻어먹기, 낡은 기타를 얻어먹기 단장 땡땡. 이건 아까 읽었죠? 자, 거지 파워, 거지 파워. 똥! 이렇게 모아봅시다. 전세를 구해봅시다. 가만히 있어도 엄청 올라요. 기타, 기타줄을 갈아야 해. 새 돈이 없어. 피아노가 후졌어. 피아노가 후졌어. 물감을 사야 해. 그러면서 왜 물감으로 그림 그리고 있냐? 내 할아범탱아. 잉? 할아범탱이. 전 할아범탱이한테 한 겁니다. 지역민수. 뭐야? 카카오 인사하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비싸. 부동산 일단 제가 이렇게 오십 층 단독 더 사야 해요. 여러분, 이제 거지, 이 거지 게임은 끝도 없으니까요. 여기서 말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